뭐야, 얘 무섭게 생겼는데? 잠시만. 야, 친구야, 잠시만. 얘 좀 무섭게 생겼는데? 야, 잠시만, 뭐야. 잠시만, 얘들아. 야, 잠깐만. 야, 뭐야.
조밥하이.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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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조밥하이. 야, 뭐야 이 새끼. 이 새끼 캐릭터 씨 이상형 그대로 반영해놨죠?
오빠 안녕. 네, 내 다음 흑인.
아 잠깐만. 야, 노래가 심상치 않은데?
아 뭔데? 아 뭔데?
야 뭐야?
야 뭔데? 뭔데? 뭔데?
야 뭐야?
뭔데? 뭔데?
야 뭐야?
남편, 야 나, 야 남편, 남편, 남편.
야 뭐야 남편.
야,
야 잠깐만. 아 잠깐만.
<laughs> 야 남편 야 나 쫓아오잖아. 나 쫓아온다.
야 잠깐만.
나 죽는다.
얘 너무 센데?
나 죽는다.
잠깐만. 야, 너 너무 센데?
뼈 부러졌어.
아, 나 뼈 부러졌어. 아!
아 뭐야 뭐야.
상이야 상.
예?
상이야 상.
아. 아.
자, 지금부터 족밥들의 아크 서바이벌 생존기 1일차 시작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태어나자마자 공격 너무 많아. 뭐야, 얘 무섭게 생겼는데? 잠시만. 야 친구야 잠시만. 얘 좀 무섭게 생겼는데? 야 잠시만 뭐야. 잠시만 얘들아. 야 잠깐만. 야 뭐야. 태어나자마자 너무한 거 아니야? 저기요?
저요?
예. 아저씨, 나 태어나자마자 개 맞고 있어요.
왜요? <laughs> 저도 존나 도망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예? 아 얘네 뭐야.
<laughs> 저기 존나 쬐끄만 애가 개 큰 애 죽이는데? 와 미쳤다.
일단 우리 족밥 친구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쳤다.
아니 어디 계세요?
나 언덕, 언덕.
아니 언덕에 한두 개야지. 씨, 언덕 어디에요?
여기 바다 보여.
예? 아니.
<laughs> 아니 잠깐만, 님이 어디 있는데요?
이거 똥 너 거 같은데? 아니네.
똥이 어딨어?
동물 대변이었네.
나 여기 이거 이 악, 뭐 이상한 하늘에 떠 있는 거 있어.
아, 저 기둥?
거기가 보여.
제육고추 같은 거?
걸러 갈게요.
예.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와 씨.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 씨.
조밥하이.
Hi.
조밥하이.
Hi hi hi.
야, 뭐야, 이 새끼. 와, 이 새끼.
Hi. Hi. 오빠 안녕? 오빠 안녕?
이 새끼. 캐릭터 씨 이상형 그대로 반영해놨죠?
네, 내 다음 흑인. <laughs>
아니,
어때 좀 나미 같아?
남이요?
원피스의 <laughs> 나미처럼 만들어봐.
어때? 근데 머리가 주황색이 없더라고. 허리가 포인트야. 봐봐. 뒤태 좀 봐줘.
와.
<laughs> 근데 등 근육이 살발해.
<laughs> 아크는 생존하려면 땅바닥에 있는 거 줍고,
네. 네. 주워? 주워?
땅바닥에 있는 거 주워봐.
아니, 내 거 줍지 마세요.
나무도 캐야 돼.
나무.
뭐야, 얘는 나무가 아닌데 집을 주는데? 나무는 이렇게 때리면은 캘 수 있어.
때려? 오케이.
아니 근데 얘는 왜 자꾸 집만 주는 거야? 나무 안 주고? 뭐야?
목재 게이득, 목재 게이득, 목재 게이득. 나 지금 돌 캐는 중, 돌 캐는 중.
돌도 이렇게 캐, 이걸로, 그렇지, 이렇게 캘 수 있지. 돌은 안 나오고 부싯돌만 나오는데? 이것도 부서지나? 야, 이것도 부서진다. 일로 와봐.
어디, 어디?
아, 큰 것도 부서져. 일로 와봐. <laughs> 이것도 부서진다. 오, 예. 자, 이제 해가 지고 있으니까 빨리 거처를 마련해야겠죠?
응. 거쳐라.
만들 수 있는 게 지금 너무 족밥이라 모닥불밖에 없어요.
모닥불, 모닥불?
이게 같이 하면은 부족으로 해서 동맹을 맺을 수 있다던데.
부족해줘.
자, 만들었고요. 어딨죠? 와, 이거 캐릭터 볼 때마다 적응 안 되네.
여기요. 왜요?
예? 하지 마세요.
왜요? <laughs> 일로와, 나한테 와, 나한테. 자고로 배산 임수라. 잠깐만, 잠깐만. 내가 설치할게.
이제 모은 나무를 넣어주고,
여기 인벤토리에 넣으면 되는 거지?
인벤토리 넣어주고, 점화를 누르면,
됐다, 됐다.
아, 우리 고기가 없네.
그럼 뭐 잡아야 돼? 아까 배운 거 하나 투창 만들고 사냥코.
투창을 만들고 내가 횃불을 들고 있을 테니까 너가 사냥을 해줘.
<laughs> 저를 파시네. 쓰레기신가? 내 다음 만만한 애 찾았고요.
어딨어? 아, 뭐야. 아, 이 친구 머리 위에 하트 떠있는데 너무 죽이기 아까운데? 아, 뭐야, 얘 레벨 1200이야.
왜 이렇게 높아? 됐다, 됐다, 됐다.
몰라. 뭐야, 1200 족밥이잖아.
이거 도끼로 캐내야 되나? 고기 얻었어, 고기 얻었어.
가자, 가자, 가자. 야, 여기 또 있다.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우, 뭐야. 야, 너무 잔인한데?
아, 얘 레벨이 난. 아, 나 때리지 마, 나 때리지 말라고. 야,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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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우, 깜짝이야.
아씨.
뭐야, 이거요. 시조새인데?
죽여도 되냐? 죽여도 되냐?
죽여봐. 어, 뭐야. 이렇게 한 방에 죽는다고?
나 센데.
집값을 못하는데?
야, 야, 야. 오케이, 게이드, 게이드. 야, 이 새끼는 아까 얘 죽여.
아, 얘 왜 자꾸 어슬렁거리는 거야? 야, 잠깐만, 얘 잠깐만.
야, 얘를, 아, 야, 랩 9야, 랩 9야.
잠깐만, 얘 같이 패자.
조져. 조져, 조져. 창 얻었다, 창 얻었다. 주웠다.
야, 뭐야, 죽었는데?
오케이. 야, 왜 이렇게 약해? 야, 빨리 먹자, 먹자, 빨리 와. 아, 나오세요.
아, 잠깐만. 야, 노래가 심상치
아, 뭔데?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않은데? 야, 뭐야?
아, 뭔데? 야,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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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야, 얘 뭐야? 어, 얘 뭐야?
남편, 야, 나, 야, 남편, 남편, 남편.
얘 뭐야, 남편.
야,
<laughs> 야, 잠깐만. 아, 잠깐만.
<laughs> 야, 남편 조져.
아, 잠깐만.
야, 남편 조져.
아니.
야, 랩 개높아, 랩 개높아, 랩 개높아. 야, 야, 나 쫓아온다, 나 쫓아온다. 야, 빨리. 아, 뭐 하냐고, 빨리 잡아. 오케이, 나 온다. 야, 없어졌다, 없어졌다.
아, 나 다시 태어났어.
족밥이시네요.
아, 어디로 가야 되지? 야, 우리 풀 어디냐? 아, 있다, 있다. 야, 잠깐만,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나 어딨어, 너 어딨어? 나 다시 집으로 가고 있어. 빨리 와, 빨리 와. 저 새끼 나 존나 쫓아와. 아, 빨리 와. 어디로 가야 되지? 쫓아, 쫓아. 잠깐만, 투창 하나만 더 만들고.
일로 와봐. 우리 좀 더 안전한 데로 가자. 여기 어때? 여기 어때?
아, 그래, 여기 괜찮다.
어, 여기 어때? 여기 어때?
어, 아, 아.
여기 어때? 이렇게 빨리.
자, 다음날이 됐어요.
이렇게 먹어야지.
고기 먹어주고 다 가져갔고요.
어, 야, 뭐야?
이걸
뭐지?
<laughs> 퀵슬롯에 넣어놓고 먹으면 먹어지죠.
아, 됐다. 냠냠냠냠냠냠.
어제 그 와이프 죽였다가 남편한테 개처맞고 죽었잖아요.
야, 나 쫓아오잖아. 나 쫓아온다.
어, 야, 잠깐만. 어, 얘 너무 센데?
나 죽는다고. 나 죽는다.
어, 잠깐만. 야, 너 너무 센데?
뼈 부러졌어.
야, 나 뼈 부러졌어. 아!
아, 뭐야, 뭐야. 아, 인정.
예?
그 새끼 조지러 가나요?
조지러 가는 게 아니라 <laughs> 우리 이거 하나 들고 걔 어떻게 조져요? 이게 보니까 침대를 만들면 여기서 우리 집에서 다시 부활을 할 수 있더라고. 오늘은 여기 보금자리에다가 집을 지어보는 걸로.
집을 짓는 걸로.
엔그램을 내려보면은 집이 있죠?
이거 침대 없는데? 침낭이야? 침낭?
아, 침낭을 만들어야 되네.
어, 그러면 집, 섬유.
그러면 내가 침낭을 찍을 테니까 너가 토대를 찍으세요.
오케이. 저요? 저 방금 다 찍어버렸는데요?
네. 아, 다 찍었어요? 다 찍자 그냥. 이렇게 집을 만들 수 있는 걸 찍어주고
보금자리를.
여기부터 짓자 그러면. 얘를 여기서부터 짓자.
오케이. 집 토대를 만들면 되나요?
아, 토대 내가 만들게.
아, 오케이.
넣어주고
오, 좋아. 오, 좋아.
넣어주고. 아, 뭐야, 집이 부족하잖아. 잠시만.
아, 내가 그러면 짓고 있어, 짓고 있어. 내가 집을 조달해줄게.
오케이. 이 정도면은 되겠지?
아! 잠깐만. 이거 수리할 수 있어? 어, 퀵툴로 그대로 누르면 수리할 수 있어. 아, 그래? 아, 보니까 곡괭이로 캐면 집을 더 많이 주네. 아, 맞아. 괜히 도끼로 캤네. 또 뭐 필요해? 좋아. 아, 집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집 또 가져올게. 어. Oh yes, oh yes. 어, 분화 뭐지 거요? 거의 공장이죠? <laughs> 거의 공장 수준이었죠? 이왕이면 3층 집 어떠신가요? 3층? 3층 가자! 일단 2층 올려볼게. 하고 있어, 내가 집 개모아갈게. 한 번에. 오케이. 좋아, 3층 집 만들었고. 2층 집 가시죠. 예? 4층 집 정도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3층 충분합니다. 거랑. 와. 와, 이 정도면 파밍 장인이다. 인정. 어디더라? 집? 아, 있다. 오, 앵간한데. Hi요? Hi요. 가줄게, 가줄게, 가줄게. 집. 섬유. 또 뭐 줘야 돼? 이러면 될 것 같은데? 나무? 나무. 저희는 침대 따로 씁니다. 수고하세요. 에? 어찌 그런 섭섭한 말씀을. 존나 멀리 설치해야지. 뭐 훔쳐가! 미친놈인가? 아니, 오, 앵간한데? 앵간한데? 멀리서도 보일 수 있게 내가 천장에다가 횃불까지 달아놨다고. 오, 괜찮은데? 여기 와봐. 천장에 횃불 보입니까? 어, 올라가서 봐야지.
<laughs> 만세, 이지랄 존나 하네.
여기 서보세요. 나 보고 이쪽 집을 등지고. 자, 이렇게 불알부족의 첫 번째 보금자리가 완성되었습니다.
<laughs> 개귀엽네.
<laughs> 됐고요.
존나.